뭐 하세요?
아유.
여기서 주무시면 어떡해요?
<laughs> 이게 왜 편하고 난리냐 이게. 아유. 여기서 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컵라면. 아반떼 이런 거 안 되잖아. 코나도 이렇게는 안 될걸? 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와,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미디어오토.
와, 이거는 딴 거 필요 없어요. 가격이 대박. 와, 이거 그냥 SUV 스타일이잖아. 뭔가 좀 SUV는 좀 비싸잖아. 그리고 크기도 커요. 크기도 예전 스포티지, 지금 팔고 있는 스포티지 말고 예전 스포티지보다 길이도 길고 휠베이스도 더 길어. 실내 공간도 더 넓어. 이거 비쌀 것 같은데 근데 아반떼 가격이에요. 2천만 원대 초반부터 시작이 되고 요게 거의 풀옵션 모델인데 2,800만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아, 3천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2천만 원대 초반에 와, 큼직한 차. 와, 가격이 대박이야. 이렇게 가격이 괜찮게 나올 줄은 몰랐어요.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역할이 이 쉐보레 브랜드의 엔트리 모델이에요. 이제 스파크도 안 팔고 아베오도 안 팔고 이제 경차 소형차 없어. 이게 가장 엔트리입니다. 이게 가장 저렴한 차예요. 그래서 가격이 되게 잘 나온 것 같아. 창원 공장에서 만들어서 미국에 수출을 하거든요. 2만 1,000불부터 시작이 된대요, 미국에서. 근데 이게 우리나라 가격이 2,070만 원부터 시작이야. 옵션은 뭐 다르겠지만 시작 가격이 2만 불 넘어서인데 2,070만 원. 야, 그럼 1달러당 거의 1,000원으로 이렇게 예상보다 한 200, 300은 낮춰서 나와가지고 가격이 혜자예요. 와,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긴 있어. 야, 이거, 야, 이 새끼들 이거 이렇게 만드냐라는 게 있어. 대표적인 게 이 문짝에 되게 진심이었거든. 쉐보레는 진심이 아니긴 해. 뭐 이것도 이게 뭐 이게 붙여서 만든 거긴 하지만 근데 괜찮아. 가격이 이게 우리나라만 정말 스페셜 프라이스예요. 이거는 보면은 한 3천 넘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아, 2천만 원대 초반부터 시작을 합니다. 가격에서 일단 빡! 띠리릭 띠리릭. 제가 시승하는 모델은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의 액티브 모델입니다. 액티브 모델은 말 그대로 좀 역동적으로 보이게 라디에이터 그릴도 큼직하게 이렇게 막 2단 라디에이터 그릴로 이렇게 해가지고 큼직하게 하고 뭔가 이렇게 다 검은색 휠에 뭐 해가지고 좀 달리는 느낌, 좀 역동적인 느낌, 이런 것들을 잘 살린 모델입니다. RS 모델은 랠리 스포츠라 그래서 요거보다도 더 좀 달리는 것처럼, 그래서 요거는 18인치 휠인데 RS 모델은 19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지붕에 검은색으로 이렇게 투톤으로 되는데 wrapping으로 이렇게 검은색 이렇게 했더라고요. 하여튼 RS 모델은 앞 모양이 조금 다르거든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크롬 도금이 이렇게 뭔가 더듬이처럼 이렇게 나오는데, 그거보다는 저는 액티브 모델이 트랙스 크로스오버에서는 제일 어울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쉐보레는 늘 모든 차를 좀 역동적으로 디자인합니다. 좀 운동을 잘할 것처럼 생긴 차처럼 디자인을 해요. 모든 라인들이 약간 스피디하게 딱 해서 사라지는 라인, 쫙 걷다가 이렇게 싹 사라지는 라인, 예, 없다가 또 딱 사라져가지고서는 쫙 해서 좀 위로 쫙 올라가는 라인. 가만히 있어도 뭔가 일로 튀어나갈 것 같은 그런 역동감 같은 게 느껴집니다. 며칠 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EV9은 딱 정중하게 차렷 자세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라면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딱 요런 느낌, 빡 뛰어나가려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을 했어요. 그리고 바퀴를 감싸는 cladding이나 이 바닥 쪽에 이 로커 판넬을 감싸는 요렇게 검은색으로 딱딱 한 것들이 아주 차를 견고하게 싸고 있어서 뭔가 든든한 느낌, 비포장로를 달려도 차가 별로 손상될 것 같지 않은 그런 든든한 느낌도 주는, 그래서 SUV 못지않은 느낌을 주는데 이거는 전륜구동 모델만 있습니다. SUV는 아니고 크로스오버예요. 사륜구동 모델은 아예 없어. 전륜구동만 있고 뒤에는 torsion beam이에요. 이것저것 따지면 에이 그냥 그렇구나라는 건데 이제 가격이 괜찮으니까 많은 부분을 용서해 줄 수 있는 거죠. 쉐보레 특유의 2단 구성, 이렇게 위에 있고 밑에 있는 요 라디에이터 그릴을 두 개로 나눈 그 구성을 아주 극단적으로 쫙 넓어 보이게 이렇게 헤드램프나 이런 것들을 쫙 넓어 보이게 이렇게 구성을 해서 앞부분만 딱 봐도 와, 이게 폭이 막 거의 2m 될 것 같은 되게 큰 차 느낌이 일단 들죠. 라디에이터 그릴이 크고 쫙 돼 있으니까 일단 큰 차 느낌이 들어. 그리고 옆으로 쫙 와도 본닛의 길이나 이런 것들이 이게 엔트리 모델이라는데 뭔가 준중형급 느낌이 날 정도로 본닛도 길쭉하게 빠져있죠. roof rack도 들어가서 SUV 느낌도 나고, 그리고 이 테일 램프 같은 것도 이렇게 쭉 찢어 놓으니까 뭔가 딱 달려나가려고 하는 그런 느낌, 역동적인 느낌이 들잖아요. 차의 성격을 딱 볼 때 유리창의 이 기울기 각도를 많이 보죠. 이게 누워있으면 누워있을수록 역동적인 차, 세워져 있으면 세워져 있을수록 짐 공간 살린 실용적인 차인데 요거는 꽤 많이 누워있죠. 웬만한 SUV보다도 많이 누워있기 때문에 역동적인 느낌이 듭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테일 램프가 뭔가 차를 이렇게 감싸는 듯한 그런 느낌에 이 밑에 범퍼 쪽을 듬직하게 검은색으로 든든하게 감싸서 든든한 받침대 위에 올라가 있는 듯한 그런 안정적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전에 팔았던 크루즈가 휠베이스가 2700입니다. 그러니까 요 차의 실내 공간은 거의 준중형급의 실내 공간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주유캡도 이거, 야, 이거 주유캡 이거 비싼 건데? 주유캡 필요 없는 거. 문 열고 바로 주유할 수 있는 거. 도색 퀄리티도 되게 좋아. 도색 퀄리티도 이게 엔트리급 차인데 도색 퀄리티도 좋아.
단무지색 아닌가요?
띠리릭 띠리릭. 자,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트렁크부터 볼게요. 트렁크는 전동식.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미국에도 없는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전동식 트렁크 들어가고 웬만한 해치백보다 더 넓어요. 하여튼 트렁크 공간도 넉넉하다. <laughs> 이거만 넉넉한 게 아니라 이 밑에 공간이, 와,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웬만한 짐 다 놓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걸 빼면은 상당히 널찍한 공간이 나오고 뒷좌석을 접으면요, 뒷좌석 접으면 이 정도예요. 와, 평평하게 평평하게 차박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 이걸 아반떼 이런 거 안 되잖아.
자, 실내 공간이 와, 이게 2,700만 원짜리 차인데, 실내 공간 일단 괜찮습니다. 요 8인치 화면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11인치, 안드로이드 오토가 되는 11인치 화면이 됩니다. 내비게이션은 들어가 있지 않는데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가 다 무선으로 되기 때문에 뭐 쓰는 데는 불편한 게 전혀 없고, 더군다나 아주 직관적인 볼륨 조절 장치랑 on off 스위치도 여기에 딱 있기 때문에 위치 좋아요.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다 집어넣었어. 통풍 시트 있습니다. 열선 시트 3단계, 통풍 시트 3단계. 이 하이패스 룸미러는 이 베젤도 두툼한 것이 약간 한 세대 전거를 공급받아 가지고선 한 거긴 한데, 가격 생각하면은 이런 거 다 용서해줘야죠. 와, 이런데 클립도 있고, 와, 조명 같은 건 없구나. 뭐 가격 생각하면은, 예, 가격 생각하면은 뭐, 예, 구두주걱 모양의 쉐보레 키, 요거 스파크 때도 요거 같은 키 썼었죠. 키 모양은 그냥 그럭저럭 하고요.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 장치, 요런데 수납 공간도 잘 살렸고, 쉐보레가 지금까지 아 이것 좀 아니죠, 아쉽네요, 이런 것들 다 해소했어요. 잘 만들었어. 수납 공간도 잘 챙겨 놓고, 쉐보레가 원래 잘하던 견고한 만듦새 이런 것도 있고요. 아, 아직도 쉐보레는 이런 방식이구나. 이렇게 틸트 버튼 따로 있고 슬라이딩 버튼 따로 있는 썬루프를 보통은 하나로 다 하죠. 이런 것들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머리 위 공간에 머리 안 닿아요. 아무리 내가 안전키를 높여가지고 해도 머리 안 닿아요. 조금 타이트하게 뒷좌석에 가족을 태울 때는 좀 타이트하게 이렇게 전동 시트도 다 들어가 있고, 자, 요 정도로 타이트하게 앉아서 요 상태 그대로 뒤로 가보면요. 와, 널찍합니다. 와, 바닥 매트는 고리는 없어. 바닥이 평평합니다. 내연기관차인데 평평해. 타고 내리기 편하고, 엉덩이를 끝까지 넣어도 머리 안 닿아요. 와, 그리고 USB도 C타입이라 이런 거 넣고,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도 넣었어. 와, 쉐보레가 웬일이냐. 그리고 여기 가운데 팔걸이, 등받이 각도 조절은 안 됩니다. 그래도 진짜 애썼다. 아, 이거 진짜 해자 구성인데. 띠리릭 띠리릭. 자, 출발하기에 앞서서 우리 누님 들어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이 스피커 6개밖에 없고 뭐 우퍼 이런 거 없거든요. 그렇게 나쁘진 않아. 그냥 들을만 해 그냥. 물론 이제 음악을 좀 자주 들으시거나 음악을 좀 음질이 중요하신 분들은 스피커 튜닝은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공간감이나 이런 건 없어요. 음색을 재생하는 거는 그래도 수준 이상은 됩니다. 그냥 들을 만한 수준은 돼요.
입체감까지는 아닌데 뭔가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긴 해요. 네. 자, 이게 많은 기대할 건 아니고요. 그냥 들을 만한 수준이고, 1.2리터 3기통 엔진이에요. 가솔린 터보 엔진이고 136마력인가 뭐 하고 토크가 22.3가 해가지고 대략 2리터 가솔린 엔진 정도 파워 나옵니다. 그리고 엔진이 정숙해. 변속기는 드드득 드드득 하는 6단 변속기 들어가요. 요런 구성으로 한 3년 전인가 트레일블레이저 나왔었잖아요. 트레일블레이저의 1.35리터 말고 그 밑에 베이스 모델이 1.2리터짜리 그거의 개선형 powertrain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트레일블레이저의 아래 동생이에요. 쉐보레의 엔트리급 모델. 스파크도 없고 아베오도 없는 상태에서 가장 저렴한 쉐보레를 담당하는 차가 이게 돼버렸어요. powertrain은 막 이렇게 막 뽐낼 수준은 아닌데 그래도 세팅은 괜찮아요.
아, 6단이면 충분하죠.
아, 6단이 뭐 예단에 우리 뭐 3단 오토매틱도 있었는데 뭐. 그리고 서스펜션도 나쁘지 않아. 아, 이거 뒷바퀴 들렸겠는데? Torsion beam은 뒷바퀴가 원래 들려요. 왜냐면은 torsion beam은 좌우 바퀴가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한쪽에 이렇게 눌리면은 얘도 같이 눌려. 근데 이쪽으로 차가 쏠려 있으면 바퀴가 뒤에 뜨게 되는 거죠. 딱 요럴 때 눌리죠. 요렇게 제동 밟으면서 이렇게 틀 때, 요때 이제 요쪽 안쪽 바퀴가 이제 좀 들리죠. 서스펜션은 조금 부드러운 세팅. 전륜구동 특유의 understeer 막 나죠. 고가의 구성은 전혀 아니에요. 그냥 기본형 구성이야. 막 뭐 무슨 뭐 주행안정장치가 끝내주는 게 들어가고 뭐 이런 거 없어. 핸들링이 막 죽여주게 좋고 막 이러진 않아요. 엔트리 모델이잖아. 근데 그냥 합리적으로 아, 이 정도면 충분하다. 자, 이거는 간짜장도 아니고 이거 그냥 짜장면. 그냥 짜장면인데 아이 맛있네. 무슨 뭐 유기농 이런 거 아니야. 이거 그냥 뭐 미원 넣고 막 이렇게 만들어. 짜장면은 미원이랑 설탕의 맛이지. <laughs> 럭셔리함을 위해서 막 친구들한테 뽐내려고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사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냥 실용적인 엔트리의 선택이에요, 이거는. 나도 그냥 은퇴하고 그러면은 이 정도면 되지. 뭐 은퇴해서 뭐 그런 거 타고 다녀. 외삼촌 얘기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일도 안 하면서 BMW 산다 그러고 뭐 일주일에 한 번 나가면서 교회 갈 때만 이거면 타지 뭐. 교회 갈 때 BMW 타고 가면 뭐 광이 나나? 트랙스 크로스오버 사세요. 이거 좋네. 승차감도 괜찮아요. 승차감이 사뭇 괜찮아. 배기량이 한 개 분명히 있어요.
밟으면은 조금 답답한 구간이 있어. 그렇다고 torsion beam에 그 막 통통 튀고 막 이런 느낌 없습니다. Torsion beam인데 뒤에 좀 말랑말랑하게 해가지고 통통 튀거나 그러지 않아요. 19인치 RS 모델은 조금 과할 것 같아. 18인치 모델의 액티브 모델이 생긴 것도 괜찮고 18인치 휠 정도가 이런 데 과속방지턱 넘어갈 때 도로의 굴곡이라든가 이런 것도 잘 잡아주고 과속방지턱 넘는 거는 수준 이상으로 잘 해주네요. 와, 나 은퇴하면 이거 산다 이거.
이거 박제됩니다, 영상 이거.
나 은퇴하면은 포르쉐 죽기 전에 뭐 포르쉐 사보고 싶어서.
<laughs> 포르쉐 KOREA 거 사실 거예요?
아니, 나는 올드 포르쉐지. 뭐 포르쉐 코리아랑은 아니 시승차도 안 빌려주고 완전 삐졌어.
<laughs>
자, 1.2리터 132마력인가 되는 엔진인데 뭐 드라이브 모드 뭐 이런 거 따로 없어요. Paddle shift도 없구나. 이거 나는 이거 paddle shift인지 알고 눌렀는데 오디오 조절하는 게 이 운전대 뒤에 있네요. 그러면 수동 변속을 어떻게 하느냐? 아, 요거 여기 있네. 여기에 딸깍딸깍 하는 요 스위치로, 예.
아, 그렇게 변경되는 거예요? 눌러야 돼요?
예, 그냥 요 차를 타는 엔트리급을 타시는 분들은 뭐 수동 변속을 느끼고 막 뭐 요렇게까지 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1.2리터 3기통 엔진 타면서 무슨 수동 변속 뭐 downshift를 하고 그러냐. 근데 하려면은 해봐. 아니요, 요 정도 스위치로 그냥 요렇게 넣어 놓은 것 같고요. 마음에 안 드는 게 조금 조금씩 보이긴 하는데, 아, 그래도 애 많이 썼어요. 시속 100km까지 8.9초 나온다고 하는데 9초가 넘지 않을까. 아반떼 1.6리터 기본 모델이 10초 정도 나오거든요. 네, 그거보다는 빠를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터보렉이 약간 있군요.
9초 45.
9초 45, 뭐 10초 안쪽이네요. 두 명 타고 짐도 좀 싣고 그러니까 조금 좀 처지는 게 있는데 터보렉은 조금 있고, 근데 딱 터보 딱 돌기 시작하면은 쭉 나가네요. 변속기도 허둥대지 않고 변속도 차분하게 잘 되고, 이 정도면 됐지 뭐. 엔트리 모델이 이 정도면 됐지 뭐. Adaptive cruise control이나 뭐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일단 차선 벗어나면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는 버튼은 여기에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adaptive cruise control을 하면은, 예, 이렇게 제가 저 앞차로 다가가 볼게요. 예, 저 트럭으로. 예, 지금 제가 브레이크 잡는 게 아니고 이제 이 친구가 차가 브레이크를 잡아서 앞차가 거리 감지해서 가고요. 운전대도 알아서 돌리죠.
네, 그리고 이제 핸들을 잡으세요. 뭐 이런 것도 나오고. 네, 그래서 있을 거 다 있어. 아니, 이렇게 하고 그냥 여자친구랑 부산 이렇게 편안하게 여행 갔다 오면 되잖아. 차 접어놓고서는 차박하고, 그 트렁크 밑에다가 뭐 이렇게 아이스박스 같은 것도 막 넣어가지고 또 가고. 와, 이거는 나는 쉐보레에서 진짜 정신 차린 것 같아.
아,
한국 GM이 이런 것들 잘 못했거든요. 차에 뭐 기본기, 자동차라는 본질 맨날 이런 것만 찾고 있었잖아. 그러다가 맨날 뭐 LED 헤드램프가 없어서 안 팔려 막 이랬었는데, 실내 공간도 잘 살리고, 이런 거 통풍 시트 다 넣고, 미국에는 안 들어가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도 다 넣었어요. 미국에는 이 뒷좌석 에어컨 송풍구도 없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거 없으면 안 사기 때문에 여기 뒷좌석 송풍구도 넣어줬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우리나라 차에도 드문 주유 캡 없어도 그냥 바로 뚜껑 열고 바로 주유할 수 있는 이런 것도 넣어줬고, 쉐보레가 계속 요 스탠스로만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와, 휠 스핀도 나고 막 쫙 속도 줄이고 코너 들어갔는데, 요 코너링 스피드가 괜찮아.
뭐야? 아, 타이.
타이어가 비명.
아, 나 죽어, 죽어. 야, 죽어. 속도 줄여, 죽여, 죽여.
근데 코너링 스피드도 괜찮아요. 코너링 할 때 좀 롤도 좀 있어요. 이게 차체가 CROSSOVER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높은 스타일이라서. 근데 시트 포지션이 SUV보다 좀 더 낮아서 시트 포지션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롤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아요. 자, 여기서 소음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62 보겠습니다. 62. 90km, 100km까지는 소음 대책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시속 100km 넘어가면서부터 바람 소리가 이제 서서 들어와요. 그러다가 이제 좀 가속을 하면은 바닥 소음도 좀 적극적으로 올라오고, 시속 100km까지는 정숙하게 할 거 다 해서 단정하게 잘 만든 차입니다. 띠리릭 띠리릭. 아, 이거 일단 올해 지금 3월밖에 안 됐잖아요. 일단 올해 3월까지 나온 차 중에 미디어오토 선정 올해의 차입니다.
어.
코나보다는 이게 상품성 좋아요. QM6는 내가 <laughs> 출장 때문에 타보질 않아가지고. EV6 GT보다 구매 가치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팔고 있는 차 중에 구매 가치는 가장 좋은 쪽일 거예요. SUV 스타일인데 세단 가격이야. 아, 힘은 좀 딸려 고속에서. 어? 하여튼 올해 3월까지 나온 차 중에서는 가장 구매 가치가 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 미디어 오토.